장난 아니다.
My blood runs cold.
이게 뭐야 이건. 하나, 둘. 오, 자빠뜨렸어. 혼미 상태. 좋아. 기회 공격. 오케이, 죽였습니다. 한 번에 죽였죠. 일로와. 하나 더 갔어. 자, 오케이, 빗나갔죠. 아하, 엄마? 엄마? 일어났어. 일어났죠? 한 번, 두 번.
You were right there.
아, 왜 계속 공격해? 어? 죽으면 안 되는데. 자, 죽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잠깐만. 얘를 공격해야 되는데, 지금 얘를 공격하기에는, 조금 위험 부담감이 있죠. 왜냐면 얘를 빨리 해줘야 되는데. 자, 오, 72 좋아. 침묵이 있네. 오, 81 좋아. 한 번만 더 쏘면 되겠는데? 아, 한 번 더가 안 되네. 얘가 아, 얘 아직 안 되네. 자, 오, 치명타 떨어졌어. 일로 가. 일단 가. 빗나가고. 야, 이거 이제 죽일 수 있겠는데? 오케이, 딱 죽였죠. 확실히 레벨업이 돼서 다르네. 빨리 와. 오케이. 어그로 잘 끌었어. 빨리 와, 이제.
자, 자. 아, 한 번도 안 되네. 얘가 와서, 자, 오케이, 혼미 상태. 그러면 얘가 쏠 수 있나? 못 쏘죠. 여기까지 와서, 아, 못 쏘네. 끝내. 끝. 오케이. <coughs> 힐로? 얘 힐해주고, 내가 힐로
Back on my feet.
얘를 해주면 되지. 얘가 기다려야지. 명령서. 명령서를 모두 얻었어.
As good as a new penny.
아직 개짝을 먹으면 어떡해. 잠깐만. 읽기. 그대들은 사실의 검은만에서 스타스톤을 어떻게 회수해야 할 것이다. 스타스톤을 가져오도록 해라. 스타스톤. 명령서. 기술책이 있어. 이거 뭐지 이거? 누가 쓰는 건데? 물의 현자. 물의 현자는 얘죠. 이거는 중기병이 내가 하지 않나? 뭔데 이거 잠깐만. 성스러운 빛. 어? 이거 될 것 같은데? 그쵸? 굳이 배울 필요는 없었는데. 개짝 열어봐. 요건 얘 거. 이건 어차피 파는 무기죠? 어? 자, 됐어요. 이거 딱 보고 이거를 부셔야 돼. 빵 이렇게. 얘 볼까? 머리카락 됐고. 자, 구식 금속 투구. 뭐야 이거. 잠깐만, 조금 있다가. 이거는 얘. 오, 저기 뭐가 또 있어. 재련한 남자 4권. 이거 바로바로 재련하는 거는 읽는 거랑은 상관없죠. 누가 읽든. 잠깐만요. 이거 끝내버릴게요. 잠깐만요. 계속 업데이트가 떠갖고.
야, 여기 뭐가 또 있어. 일단 다 가져가. 일단 다 집어. 다 집어. 다 집어. 자, 얘는 또 뭐 있나? 비어있죠? 없어. 여기 한번, 여기도, 예, 비어있고, 비어있고. 자, 지금 다 비었어. 그 다음에, 이제 일로 가야지. 여기. 일단 여기서 저장 한번 하고요. 갑니다. 동굴. 여기가 이제 그거죠. 퀘스트. 여기 뭐가 또 있어. 야, 감시자 조각상? 이게 뭐지 이게? 잠깐만요. 뭐야. 이런 데가 있었네. 버려진 항구? 잠깐만요. 잠깐만. 여기 뭐가 있네. 죽은 오크. 아니, 이런 데가 있었단 말이야? 능이버섯. 여기 어디야?
Why don't I feel more relieved to see so many dead orcs?
야, 죽은 오크.
Because whatever killed them could be around any corner. We've no idea whether to expect a friend or foe.
<clears throat> 이건 뭐지? 저걸 어떻게 해결하지? 아, 저런 것도 짜증나는데. <clears throat>
Hang on to your socks.
이거 분명히 그건데.
It's the biggest static cloud I've ever seen. There's got to be a way to cover up the source.
통을 깨볼까? 자, 뭔지 모르지만. 여기 뭐가 있네. 여기다 뭘 던지면 되겠는데? 잠깐만. 근데 물통 있지, 여기. 이거를, 자, 던져.
Ambushed by a skunk.
아, 뭐야, 이거. 자한. <clears throat> 이런 거? 어딨어, 여기? 몇 개 있나?
Oh, I can't move.
아, 여기죠? 자. 아, 또 있나?
I can't feel my legs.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 여기를 뭔가 해야 되는데, 여기를. 아, 이거다, 이거. 얘를.
I've been struck by lightning.
어디 있지? 잠깐만요. 여기죠. 기억하고 있어야 돼.
Demon's breath, I've been paralyzed.
3번 요거를 여기. 자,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만. 얘만 끊어봐. 혹시 또 모르니까. 오크 전사, 이거 뭔데? 너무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Curses.
아, 이거 이럴 줄 알았다. 아이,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통을 놓든가 해야 돼. 얘를 넣어야 되겠다, 얘를. 잠깐만.
Ambushed by a scum.
여기다가 얘를 놓겠습니다. 얘를, 아유, 씨. 얘를, 야. 자, 아유, 이렇게 놓고 해야 되겠네. 얘 끊어야 되겠다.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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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혼자 더 움직여야지, 뭐. 자, 오크전사 죽여. 자, 얘 뭐 안 죽네. 양피지. 뭐지?
Striking it rich!
안에 깃털이 있습니다. 베개가 아닌데? 내가 지금 주운 거는 양피지였는데? 잠깐만요. 아, 이거. 읽기. 자, 만물의 어머니에게 선택받은 자, 그로틸다의 명령. <clears throat> 또 뭐가 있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지금 이게 내가 이거 가는 건 상관없는데 가다가 전투가 걸리면 짜증나죠. 아, 저기 뭐가 있네 또. 아, 어떻게 하지 저거? 이거 어떻게 하지? 그 천상 이렇게 해야 되겠네. 배우도로 있어. 얘가 일로 와야 돼. 일로 와고, 그 다음에 잠깐만, 아니, 아니, 일로 와. 일로 와서 집어들기. 그 다음에 일로 와서 인벤에서 최근 입사한 것 중에서 이거를 여기다가, 아, 잠깐만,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너 일로 와. 그 다음에 얘가 일로 오면 딱 걸리겠지?
I can't move.
그러면 요 통 때문에 그런 건데, 그러면은
Curses, I'm stuck.
잠깐만, 얘가 이걸로 이거를 일로 와봐. 이렇게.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거 통을 했으면 좋겠는데 쿨다운이 안 되네. 뭐 어찌됐든
A stitch in time, eh, friends?
자, 됐습니다. 저장 한번 해주고, 저기뿐만 아니라 또 갈 수 있는 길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쟤네들을 또 공격해줘야 되는데, 전투. <clears throat> 전투. 뭐야? 누구랑 싸우는 거야, 이거? 누구랑 싸우는 건지 모르겠는데,
The living versus the dead. But what in this dank cave could be worth such a savage fight?
자,
Regardless, these orcs will find no allies in us.
4개. 오케이. 더 가, 그냥. <clears throat> 누구? 이거 봐, 이거 봐. 얘 때문에 빨리빨리 죽여야 돼, 얘. 오크 주술사. 얘 누군데, 얘네. 우리 편이네. 얘네를 빨리 죽여야 되겠다. 휴먼이네, 휴먼. 주술사를 먼저 죽여야 되나? <clears throat> 죽었어. 어우, 또 죽었어. 뭐지, 이거? 지금 뭔가 적하고 구분이 안 가는데? 아군과 적군이 구분이 안 가. 이렇게 되면 일단 오크를 먼저 죽이겠습니다. 나를 공격하는 순간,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다 죽이는 겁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 일단 얘 죽일게요. 오크 순찰자. 나를 건드렸기 때문에 6, 2. 아하, 화염화살. 잠깐만. 뭐지? 화염화살이 좋지요. 자, 화상. <clears throat> 야, 니네 지금, 야, 지금 뭐야. 자, 가자.
I can defeat them all in a blow.
자, 조금 뒤로 빠지고. 자, 침묵. 좀 더 와. 오케이. 레벨이 좀 올라가니까, 쌀만해요. 나쁘지 않습니다. 오호. 이런 걸로를 나를 때릴 수 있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지. 얘 일단 죽이자. 하나, 둘. 야, 다 하는데? 짜증나게. 자. 와, 에너지 금방 회복한다, 이거. 뭔 짓거리야, 이거. 일단 얘 죽이고. 하나 죽이고. 아이고! 안 맞네. 자, 아, 액션 포인트가 충분하지 않아. 충분하지 않아. 충분하지 않아. 충분하지 않아. 액션 포인트가. 아이고. <clears throat> 하나, 둘. 일단은 얘? 얘를 먼저 죽입시다. 아이고, 아이. 뭐 하는 거야. 한 발 한 발이 존나 소중한데. 아, 또 안 돼, 또 안 돼, 또 안 돼. 젠장할.
뭐 어차피 이렇게 죽이긴 죽인 거지만. 갑시다. 얘는 얘를 공격해야지. 빵. 슈, 빵. 오케이, 죽었죠. <clears throat> 하나인데. 일단 얘 죽이고 죽었죠. 끝났고 얘가 안 달걸? 된다. 오케이. 안돼. 끝! 오케이. 오, 레벨업. 좋아.
The orcs must have been after something quite valuable to have braved battle with the undead.
얘가 레벨업이야. <clears throat> 민첩이 중요한데, 잠깐만. 이 속도가 요것도 중요해. 액션 포인트를 늘리는 게 뭐지? 숙련된 속도, 턴당 액션 포인트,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 이거 액션 포인트 올라갔습니다.
I can see the white light.
6에서 7로 올라갔어요. 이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기, 활 안되지. 그럼 비열한 행동 필요 없고, 손재주, 대장장이, 잠깐만, 기술에는 필요 없고, 대장장이 가겠습니다. 아니, 자물쇠 따기 같은 거, 그건 내가 할 거지. 그러니까 필요 없고, 이게 대장장이 2단계로 갑니다. 무기 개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독구름 화살, 젤로아, 병정기 구름화살, 물저항, 중형, 화염저항, 자, 황금, 그 다음에 화신 두루마리, 아름다운 가죽 신발, 황금 132, 아름다운 금속. 오, 잠깐만. 이거 아름다운 금속 가방, 금속 갑옷은 좀 다른데? 힘 8이야. 그럼 이거 얘한테 갑시다, 일단. 아, 똑같네. 얘가 가져야 되겠다. 어이, 죽었어. 미치겠구만. 아, 참. 돌겠네. 안 그래도 지금 이거 부활 주문서 별로 없는데.
My life is ebbing away.
야, 뭐 하는 거야? 아, 중독 걸렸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The Seven call me home.
아, 뭐야, 이거. 빨리. 죽잖아, 또. 아, 얘가 풀어줘야지. 이걸로, 이걸로. 아, 뭐야, 씨. 이게 뭐야, 이거. 에이, 됐어. 뭘. 빨리. 열어봅시다. 자, 바구니. 아니, 아니, 아니.
Rawr! <clears throat> That is, how can I help you, my friend?
그럼 이만. 끝. 자, 필요 없고. 통. 좋아. 이거 필요 없는데. 자, 정전기 구름화살은 화살 쓰는 애. 필요 없고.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돌아가지 맙시다. 독구름. 괴짝. 아니, 이게 어떻게 괴짝이지? 이거 필요 없죠. 진짜 필요 없는 거 주네. 와. 이쪽으로 내려가는 건 있고, 잠깐만. 이건 내 거. 나무 상자 아무것도 없고. 맵을 보면 이쪽으로 내려가서 여길 가야 되는데 일지를 봅시다. 말하는 조각상 끝났죠. 어둠 속으로 무언가 오크를 목숨을 걸 만한 게 들어있는지 궁금. 오크는 무엇을 찾고 있던 것일까? 나도 궁금하다. 열 수 있죠, 이거? 자, 야, 락픽이 안 돼. 그렇다는 얘기는 이쪽이 아니라는 얘기죠. 이런 거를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미쳤어, 지금. 누가 누굴 공격해, 지금.
Back on my feet. Ah.
Bless the Seven, I am restored.
자. 아이고! 미쳤구나. 야, 큰일났다. 일로와, 빨리 와. 와, 이거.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I can see the white light.
빨리. 어우, 야. 이거 죽을 뻔했다. 잠깐만. 야, 독이 최고구나. 독이 최고야. 야, 독이 답이 없구나. 내가 그 부활 두루마리를 좀 사긴 했는데. 부활 두루마리가 어딨지? 온. 여기 있다. 와, 이것 때문에 얘고 하다마다 죽을 것 같은데. 아, 참. 야, 이거 독을 이걸 어떻게 치료하지? 일단은 얘네들 먼저 에너지 회복을 하자. 장난 아니다. 와.
On the mend.
Back on my feet again.
인벤 열어서 이걸로 얘를 살려.
I needed that.
순간이동이야 이거? 부활이 아니었어? 아니, 부활 두루마리잖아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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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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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라고. 2번. 아니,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2번. 어우, 살았어. 안 돼, 안 돼. 어우. 야.
Maximum
뒤질 뻔했다. 진짜, 진짜 뒤질 뻔했다. 와. 진짜 뒤질 뻔했다. 가서 부활 주문서를 좀 사와야겠다. 아니면은, 잠깐만요. 와.
Back on my feet again.
근데 문제는 저쪽에 출입구를 열지 않으면 만약에 여기를 또 가버리면 여기까지 가야 돼요. 왜냐면 버려진 항구가 없을 겁니다. 버려진 항구가 없잖아요. 버려진 항구가. 그럼 일로 또 와야 돼. 그럼 여기서 생쇼 또 해야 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기다려보자. 그럼 이게 통으로 되려나? 잠깐만. 아, 여기거든요. 여기에다 딱 갖다 놓으면 되니까 요거를 2, 3, 이거를 여기다가 딱, 딱. 야, 부서졌잖아. 큰일 났다. 야, 이거 부서져갖고 더 작살났다. 안 보인다, 안 보여. 큰일 났다. 무조건 가야 되네.
I feel better already.
야, 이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무조건 가야 됩니다.
Into the fray once more.
아, 이거 한번 써도 되잖아.
On the mend.
그렇지, 이렇게. 건강 3. 저장 한번 하고. 아, 이거 어떻게 이걸 지나가. 독구름 어떻게 해결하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일로와. 아, 이거 독구름이 이거 어떻게 해결하는지 모르겠네. 비나리면 되나? 비?